안녕하십니까. 김박사 중국어 시간입니다. 자, 오늘은 운모에 대해서 학습하도록 하겠습니다. 전 시간까지 우리가 성모, 그 다음에 사성에 대해서 학습을 했죠. 이번 시간에 운모를 학습하는데, 운모는 모음들의 조합들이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간단하게. 발음하기도 비교적 어렵지 않습니다. 우리가 우리 한국어에 있는 모음들이기 때문에 발음하기 어렵지 않죠. 다만 여기서 요거죠. 요거 뭡니까? 점 두 개 있는 거, 여기 움라우트라 그러죠. 움라우트라 그러나요? 움라우트라고. 제가 고등학교 때 독일어를 좀 배웠어요. 독일어에 있죠. 여기에 독일어를 좀 배웠어요. 지금 뭐 독일어는 다 까먹었지만 독일어에 있죠. 요거에 발음을 어떻게 합니까? <clears throat> 요건 입 모양이 유 이렇게 발음해요. 우리 한글로 어떻게 해요? 한글로 위, 위자가 너무. 자, 한글로 우리 위, 위 이렇게 발음해서는 안 되고, 우리 입 모양이 제가 이 이렇게 하죠. 입 모양을 한번 그려볼게요. 이렇게 윗입술이죠. 입술인데 약간 관 아랫입술. 자, 아랫입술. 대체적으로 입을 어떤 사람은 동그랗게 하라 그래요. 발음할 때 동그랗게 하라 그러는데 동그란 게 아니라 약간 타원이죠. 지금 여기 보시다시피 어떤 형태입니까? 전체적으로 약간 이렇게 타원입니다. 이렇게 타원이죠. 이 모양이 좀 삐뚤게 되어 있죠. 타원입니다. 그래서 발음을 어떻게 합니까? 이. 자, 1성 높게 해서 연습할 때, 저는 자꾸 까먹어요. <laughs> 왜냐면 저는 그렇게 높일 필요가 없어요. 지금 저는 이 성조 구분이 다 되기 때문에 높일 필요가 없죠. 이제 여러분을 위해서 제가 높이는 겁니다. 같이 이, 이, 이. 자, 입 모양 보이시죠? 이, 이, 이. 이렇게 발음을 합니다. 자, 그 외에는 특별히 어려운 거 없어요. 좀 주의할 거, 혹은 좀 특색적으로 좀 여러 가지 형태로 나타나는데 어떻게 해도 상관없는 것들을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발음을 하면서. 자, 처음부터 이렇게 가로로 발음을 해보죠. 발음을 해보겠습니다. 1성 어떻게? 높게 해서. 운모는 비교적 빨리 끝나요. 자, 1성 비교적 어떻게? 좀 높게. 다 같이.
자, 1성 다 같이 1성 높게 해서 이, 이. 좀 더 높였으면 좋겠는데 좀 더 높여볼까요? 이, 아, 비슷하군요. 자, 이, 요거는 우, 우. 발음 우리가 다 할 줄 알죠, 이런 것도. 요건 어떻게 한다 그랬죠? 방금 요 모양대로, 요 입 모양, 이, 이, 이. 자, 쉽죠? 우리가 쉬운 발음이죠. 아, 아, 두 번씩 해보겠습니다. 쉽기 때문에 여러분 다 발음할 줄 아니까 쉽기 때문에 그냥 두 번씩 하고 넘어가겠습니다. 그 다음에 야, 야. 자, 여기서 팁이 하나 있습니다. 중국어의 가장 중요한 팁. 중국어의 운모를 발음하는데 가장 중요한 팁. 우리나라 사람들은 축약현상이라는 게 있어요. 축약현상이 있어요. 축약현상. 그러니까 축약현상은 운모, 그 음을 줄이는 겁니다. 축소시켜서 한꺼번에. 예를 들어서 우리 개, 예, 뭐 제 이런 것들, 우, 이를 위 이렇게 한꺼번에 축약시켜서 하는 발음입니다. 이런 중국어에는 이렇게 발음해서는 안 되죠. 하나하나 발음을 해준다. 하나하나. 자, 요걸 대표적으로 예를 들자면 요거죠. 요것을 우리 축약현상으로 하자면 어떻게 되죠? 요거죠. 축약현상으로 하자면 우리 한글로 야 이렇게 발음하죠. 야. 이 야를 줄였고 야 이렇게 발음하죠. 근데 이렇게 발음해서는 안 됩니다. 어떻게? 이, 아. 하나하나 이렇게 발음을 해줘야 돼요. 자, 그럼 발음해 봅니다. 1성 높게 잡아서 야, 야. 자, 요건 어떻게? 요것도 하나하나씩 와, 와. 자, 요거는 어떻게 했죠? 우리 성모 배울 때 했죠? 오하고 어를 거의 동시에 발음한다 해봅니다. 오, 오. 자, 이렇게 발음해 주면 되고, 자, 똑같이 요거 발음을 해봅니다. 하나하나씩. 오. 이게 오가 사실상은 여기 우하고 어라고 적어놨지 않습니까? 제가 편하게 요거 뭡니까?
오가 오 발음이 아니에요. 사실상은 어떤 국제음성기호로 어떤 발음입니까? 국제음성기호로 사실 여기다 한번 써보겠습니다. 여기에다가 요거죠. 요거는 우 발음에 유 발음으로 일반적으로 해요. 일반적으로 표기합니다. 여기 어떤 발음? 우리 영어 단어 배울 때 발음 기호라고 있지 않습니까? 거기에 나오죠. 여기에 거의 오에 가까운데 약간 어음이 뜨죠. 어음이 약간 뜹니다. 자, 그래서 어음이 약간 들어간다. 발음도 실제적으로 중국어 단어 발음할 때는 우오라고 우오 이렇게 발음 안 해요. 우어에 가까워요. 그런 경우가 많죠. 발음해 봅니다. 다 같이 우어 우어 우어. 대표적으로 가장 많이 쓰는 게 뭐였습니까? 우리 한번 적어볼게요. 뭐였습니까? 나. 이게 삼성이죠. 근데 요렇게 했는데 요거는 한어병음 방안에서 요럴 때는 요걸 뭘로 바꿔라? 요걸로 바꿔줘라. 규정되어 있어요. 그래서 어떻게 표기합니까? 이렇게 표기하죠. 발음 어떻게 합니까? 똑같아요. 즉 발음은 요걸 발음하거나 요걸 발음하거나 똑같아요. 우어죠. 우, 우 이렇게 하는 게 아니라 어에 가까워요. 삼성 어떻게 하면 되냐면 우어, 우어. 요것도 마찬가지죠. 우어. 삼성은 내려간다 그랬죠. 삼성을 제대로 한번 발음해 볼까요? 우어, 우어. 근데 우리는 반삼성으로 한다 그랬죠. 어떻게? 우어, 우어. 어떻게, 의미 어떻게 끝나죠? 어로 끝나죠. 마찬가지입니다. 아, 그렇죠. 자, 발음 어떻게 한다? 어로 끝난다. 발음 해봅니다. 1성 높게 잡아서 우어, 우어. 자, 그 다음 거. 어, 어. 자, 하나하나씩 이걸 예, 우리식으로 축약해서 예, 뭐 축약해서 예 이렇게 발음해서는 안 돼요. 이 에로 발음해야 돼요. 어떻게 해야 된다?
어떻게 해야 된다? 이것을 이렇게 예로 하면 안 되고, 이 애는 예로 해서는 안 되고 어떻게 해야 된다? 이 애로 구분해서, 이 애로 구분해서. 자, 발음해 봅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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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축약시켜서 예 이렇게 발음하면 안 됩니다. 그러면 많아요. 나중에 이제 한어병음 한 단어를 발음할 때 여러분이 알겠지만 이렇게 이걸 축약시켜 하면 그것도 어떻게 외국인 맛이 나는 그런 중국어로 되는 요소 중에 하나다. 그래서 우리말에 있는 축약 현상을 중국어에서는 배제시켜라. 즉 하나하나 또박또박 차례차례 읽는다, 발음한다 이렇게 알아두시면 됩니다. 발음합니다. 예. 자, 요거는 발음이 어디다 그랬죠? 이 발음한다 그랬죠. 그 다음 에 발음입니다. 발음합니다. 자, 일성으로 예, 예 한글로 적어놨죠. 좀 이거 좀 기억 상기를 해라 하는 의미에서 제가 적어놓은 거예요. 그 다음 뭐 쉬운 거죠. 그냥 하나하나 발음하는 것만 요령만 터득하면 돼요. 발음합니다. 아이, 아이, 우에이. 아, 이거 우에이가 아니죠. 우아이죠. 우아이, 우아이. 아, 제가 잠깐 착각했어요. 밑에 게 우에이죠. 지금 사실상 제가 이제 근시가 있어요. 그래서 지금 안경을 쓰면 이게 화면을 보는데 이게 조금 약간 흐릿해요. <laughs> 이게 안경 벗으면 더 잘 보이는데 안경 쓰는 게 안 그래도 제가 지금 인물이 <laughs> 그다지 전전 시간에 말씀을 드렸죠. 인물이 그다지 남들한테 약간의 혐오감을 약간 주기 때문에 안경을 쓰면 조금 덜해요. 그래서 안경을 쓰고 있는 겁니다. <laughs> 형식적이죠. 이 컴퓨터 지금 화면은 촬영하는 화면은 약간 좀 흐릿하게 보이긴 해요. 그래도 보이긴 합니다. 잘 보여요. 보이는데 안경 벗으면 더 명확하게 보이죠. 하지만은 모양새를 위해서 <laughs> 끼고 있는 겁니다. 이해해 주시기 바랍니다. <clears throat> 자, 발음해 봅니다. 이건 어떻게? 우아이라고 발음한다 그랬죠. 와이, 와이. 요건 어떻게? 아, 그 다음은 넘어가야죠. 다음 발음합니다. A, A. 요거 우 붙여서 웨이, 웨이. 자, 그 다음에 A, O예요. 우리 발음하면 아오죠. 아오. 근데 사실상은 아우에 가까워요. 이 음은 사실상은 어떻게 가깝냐? 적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빈 곳에. 우리 다른 것들을 한번 좀 지워볼까요? 좀 많죠.
자, 지우고. 자, 보면은 뭡니까? AO죠. AO. 표기 이렇게 해서 우리가 우리 한글 발음으로 그냥 아, 오 이렇게 발음해서는 안 된다. 어떻게 발음합니까? 아, 우에 가깝습니다. 주로 우에 가까워요. 그래서 발음 어떻게? 아, 우로 발음하는 게 낫다. 아우로, 아우 음에 가깝다. 발음 어떻게 한다? 그래서 아우로 발음한다. 이렇게 알아두시면 됩니다. 보편적으로 전체적으로 이 발음해요. 물론 때에 따라 꼭 여기에 나와 있는 다, 저 음이 매 단어마다 각 단어마다 약간 차이가 있어요. 설명하기가 좀 곤란한데, 만약 A란 단어에서도 이 AO가 나오고 B란 단어에서도 AO 음이 들어가 있다고 합시다. 근데 그게 전부 다 A 단어와 B 단어가 똑같이 음을 발음하냐? 그건 아니에요. 약간 환경이나 이런 거에 따라서 약간 달라요. 그게 이제 뒤에 이제 몇 가지가 그거 나타나는데 그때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요건 별 큰 문제는 없죠. 아, 우로 발음을 해주는 게 낫다라고 말씀을 드립니다. 발음해 봅니다. 1성 높게 잡아서 아우, 아우. 자, 요거는 이아우죠. 야우, 야우. 자, 그 다음에 요것도 오유인데 오가 오 발음이 아니고, 아, 또 그러네요. 자꾸 너무 민감해서 그런 것 같아요. 자, 민감해서 터치를 약간 하면 넘어갑니다. 자, 그 다음에 오유죠. 아, 또 넘어갔어요. 자, 맞죠. 요거죠. 그래서 요게 우리 보이는 그대로 영어식으로 오우로 발음하지 않는다. 약간 어떻게 한다? 어, 우로 발음을 한다. 그래서 여기 나오면 이 오는 약간 오는 어에 가깝다. 전체적으로 그렇게 생각하면 됩니다. 요거 맨 끝에 있는 거 빼고. 자, 그럼 발음을 해봅니다. 요건 어떻게? 어우에 가깝다 그랬죠. 어우, 어우. 이것은 어떻습니까? 이어우죠. 여우, 여우. 자, 그렇게 발음을 합니다. 그런 것들을 좀 주의해야 돼요. 오는 대체적으로 어떻다? 어 발음에 가깝다. 여기도 어 발음에 가깝죠. 여기도 어 발음에 가깝. 아, 이건 우 발음에 가깝죠. 이건 우 발음에. 우 발음에 가깝. 자, 그러면 한번 좀 써줄게요. 이것은 아, 좀 지우고 색깔을 넣어서 좀 해드릴게요. 색깔을 넣으세요. 참 쓰기 쉽지 않죠? 이런 거. 자, 그래서 이건 아, 구에 가깝다. 이거는 이, 아, 우로 발음하는 겁니다. 한글, 어떤 때는 이 한글로 적어놓은 게 사실 편하게 돼. 이것은 어, 우에 가깝다. 이건 이, 어, 우 식으로 발음하면 된다. 자, 이렇게 발음하면 됩니다. 자, 발음 한번 해보겠습니다. 이거 어우, 어우. 자, 이거는 여우, 여우. 야, 이렇게 발음하면 됩니다. 한글을 보고 발음하는 게 차라리 나아요. 요것도 우리, 왜냐면 우리 이 모음들은 우리 한글에 다 있는 거기 때문에 요거 음라우트 요거만 제외하고는 다 있죠. 그렇기 때문에 발음 한글로 적어놔도 상관은 없죠. 자, 그 다음 요건 어떻게 합니까? 아니죠. 그대로. 안, 안. 좀 요거는 이안이라고 발음해도 되고 이엔으로 발음해도 돼요. 사실상 두 가지 형태가 다 나타나요. 근데 북경 사람들은 이안으로 발음하는 경향이 많다고 그래요. 이건 음성학자들이 그 연구 그 자료를 제가 보고 하는 겁니다. 근데 일반적으로 사람들을 보면 제가 보기에는 EN으로 발음하는 경우가 많은 것 같아요. 그래서 EN. 그래서 우리는 어떻게 한다? 요거는 안, 요건 EN, 요건 우안, 요거는 그냥 편의상 위로 적게요. 위엔으로. 즉 이게 발음이 아닌데 이 발음이 음성교, 국제음성기호로 안 이렇게 발음하느냐 혹은 n으로 발음하느냐 이 두 가지거든요. 근데 이렇게 발음이 할 때도 많아요. 그러니까 이렇게 발음을 하는 경우는 어떤 경우입니까? 요 두 번째 경우죠. 두 번째 경우. 이렇게 발음을 하는 경우는 요 두 번째 하고 네 번째. 그러니까 우리 안, 엔, 아, 에, 아, 에 이렇게 하나씩 건너뛰면서 발음을 합니다. 그래서 여러분이 사실 이 안이라고 발음해도 무방은 합니다. 요것도 위안이라고 위엔이 아니라 위안으로 발음해도 무방은 하다. 하지만 제가 보는 견지에 있어서는 제가 중국 사람들 발음, 북방 사람들의 발음하는 것을 들었을 때는 이런 경향이 좀 가깝다 그래서 이렇게 알려드리는 겁니다. 여러분은 무방합니다. 자, 그럼 발음해 봅니다. 다 같이 안, 안, 옌, 옌, 완, 완, 옌, 옌. 자, 이렇게 발음을 해보자. 자, 요거는 그대로 어죠. 언, 언. 요건 아주 쉽죠. 뭐 영어에도 나오죠. in, in. 아주 쉬운 겁니다. 넘어갑니다. 이것도 어 발음했으니까 어 발음이죠. 원, 원. 자, 요거는 위에 n 음을 첨가시킨 겁니다. 윤, 윤. 요거 한 번 더 해봅니다. 윤. 발음이 이렇게 쉬운 건 아니에요. 자, 요거는 그 다음 것들은 뭡니까? ng, ng가 들어가 있죠. ng, ng. ng, ng 뭡니까? 비음이죠. 비음. 자, 발음해 봅니다. 앙, 앙, 양, 양, 왕, 왕. 자, 어 발음이죠. 엉, 엉, 잉, 잉, 웡, 웡. 이것은 옹이죠. 옹, 옹, 용, 용. 자, 요거는 옹, 오 발음도 되고, 옹 발음도 되고, 웅 발음도 됩니다. 웅 발음도 돼. 특히 요거는 뭡니까? 이용이라고 제가 발음을 했는데 사실상 이웅으로 발음하는 경향이 더 높죠. 그래서 요건 어떻게 한다? 앞으로는 북방 발음에서는 포인트가 잘 안 보여요. 아, 그쪽에 있군요.
파란색이라 더 안 보이네. 이 옹으로 발음하는 게 경향이 더 많다. 자, 이 옹으로 발음해도 돼요. 옹으로 발음해도 웅으로 발음해도 되는데, 요 둘 다 마찬가지입니다. 옹, 웅 혹은 이옹, 이웅, 어떤 것도 발음해도 되는데 우 발음에, 북방 발음이 약간 우 발음에 가까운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보통화는 어떻습니까? 북방 방언을 많이 포함시켰죠. 거의 한 70%가 뭐 위인 그 음성 체계는 북경어, 그러니까 북경어도 북방 방언이죠. 북방 방언 중에 하나예요. 그러니까 북경어 음성 체계니까 두말할 것도 없고 다른 문법이나 어휘 체계도 한 70% 이상이 북방 방언에 들어있기 때문에 이러한 음성들도 세세하게 약간 개인적 차이가 있고 지역적 차이가 있지만 북방 방언에, 북방 사투리에 좀 가깝게 발음하는 것이 좀 무난하지 않나 그런 생각이 듭니다. 자, 이래서 운모는 그렇게 어려운 거 없어요. 그래서 여러분이 몇 번 연습해 보면 쉽게 발음하는 것들입니다. 자, 그러면 한번 처음부터 끝까지 두 번씩 한번 발음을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1성 높게 잡아서 발음해 봅니다. 이, 이, 우, 우, 유, 유, 아, 아, 야, 야, 와, 와, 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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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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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 아이, 와이, 와이, 에이, 에이, 웨이, 웨이, 아우, 아우, 야우, 야우, 어우, 어우, 여우, 여우, 안, 안, 옌, 옌, 완, 완, 웬, 웬, 언, 언, 인, 인, 원, 원, 윤, 윤, 앙, 앙, 양, 양, 왕, 왕, 엉, 엉, 잉, 잉, 웡, 웡, 옹, 옹, 융, 융. 자, 운모를 모두 발음해 봤죠. 저도 쉽지 않네요. <laughs> 저도 발음도 쉽지 않습니다. 특히 이 발음 연습할 때는 쉽지 않아요. 일성을 특히 높게 하면은 핏발에 혈압이 좀 오르죠. 저희 같이 이렇게 나이 같은 사람들은 혈압이 더 오릅니다. 여러분들은 나이가 드셨던 혹은 젊은 분이든 간에 일성을 높게 해서 좀 연습할 때는 혈압이 좀 오르고 힘들더라도 이렇게 좀 착실하게 큰 소리로 연습을 하시면은 여러분 발음도 좋아지고 여러분이 성조나 이러한 것들이 여러분 입에 자리 잡는데 도움이 아주 많이 됩니다. 그래서 연습을 운모, 그리고 전 시간에 배운 성모, 그 다음에 성조 이렇게 같이 연습을 꾸준히 해주시기 바랍니다. 이거 이후에 제가 계획한 것은 또 발음 연습이 있어요. 전문적인 발음 연습. 여러분 이제 한어 병음을 이제 숙달되게 읽도록 성조와 같이 더불어서 포함시켜서 발음 연습하는 단계를 몇 단계에 걸쳐서 제가 또 학습을 하려고 그래요. 같이 또 마찬가지로 제가 이렇게 큰 소리로 하면은 선창을 하면 여러분이 따라서 연습을 하시면 됩니다. 그대로 따라서 하면 되고, 그러면 자연스레 여러분의 입속에, 물론 연습은 많이 할수록 좋은데 여기서나마 이렇게 연습을 하면은 여러분한테 발음에 많은 도움이 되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자, 오늘은 운모했고 다음 시간에는 우리가 계획에 있듯이 한어병음방안에 대해서 학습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여러분 수고 많이 하셨습니다.